송문길 조교사님 축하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올해 연도 대표상에서 가장 많이 무대에 오른 분이세요. 그중에서도 최우수 조교사 또 의미 있는 최고 인기 조교사까지 다 수상하셨거든요.
아무튼 깜짝 놀랐고요. 너무 많은 또 사랑을 주신 것 같아서 또 한편으로는 부담도 되고 하고 있습니다. 예.
5개 부문에서 사실 이제 이름이 올라가셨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어떤 게 가장 의미 있다고 느껴지세요?
최우수 조교사도 물론 중요하겠지만 퍼펙트하게 이제 시리즈 경주에서 퍼펙트하게 우승을 시킨 말을 이제 한두 만들어냈다는 거, 실버울프. 그리고 이제 정관왕은 아니지만 그래도 시리즈 우승말을 두 마리를 배출해냈다는 거에 대해서 자부심을 느끼고 있습니다.
조교사님에게는 클린업 조이라는 말이 워낙 큰 영광도 안겨줬지만 또 그만큼 부담도 컸을 것 같습니다. 올해 그랑프리에서도 클린업 조이가 좀 부진한 모습이었는데요. 아직도 많이 좋아하는 팬들이 많거든요. 클린업 조이 이제 좀 나이의 한계가 온 걸까요?
아직도 그 클린업 조이에 대한 믿음은 아직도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저한테. 그래서 나이도 물론 무시할 수 없지만 지금 이제 이번에 그랑프리 때 물론 실망스러운 모습을 보이긴 했지만 많이 살아난 모습을 훈련 때 저는 발견한 거에 만족하고 있거든요. 그랑프리가 끝이 아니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렇게 훈련 페이스를 한꺼번에 급격하게 올릴 수는 없었어요. 그래서 기수랑 잘 상의해서 이제 경주 때 그 정도 올라와도 충분히 이제 경쟁력이 있을 거라는 생각을 했는데 그 부분에 좀 실패했던 것 같은데, 아무튼 믿음에 대해서는 아직도 믿음이 있는 말이고요. 잘 관리하면은 올해 또 팬들한테 그동안에 기대했던 만큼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올해 굳건히 지켜왔던 이 다승왕에서는 밀리셨습니다. 이제 18조 박대흥 조교사가 다승 1위고 2위로 밀리셨는데 유독 지금 12월에 1승도 못하고 계세요. 어떻게 된 겁니까?
<laughs> 다승에 대한 목표를 계속 가지고 있었던 게 아니라 그냥 저는 원래 스타일대로 순리대로 가다 보면 성적은 따른다는 그 믿음으로 계속 이제 왔기 때문에 또 무리해서 경주를 쓸 수는 없었어요. 그래서 이제 내년도 있고 하니까 올해는 충분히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많은 걸 이룬 것 같아서 내년에 이제 이세마들을 잘 준비해서 내년에 데뷔시킬 말들을 이렇게 무리하지 않고 가다 보니까 좀 늦어진 것 같습니다. 그래서 12월 달 이제 마지막 마무리 잘하고 또 내년에는 또 내년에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일요일에 4마리가 출전을 합니다. 말씀하신 기대주들이 출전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어떠세요?
예, 이제 이세마가 두 마리 나가고요. 예, 샴노코가 나가는데 위즈 레이나 같은 경우는 이제 물론 기본기가 탄탄한 말이에요. 그래서 내년에는 충분히 뛰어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경주의 데뷔 훈련 과정에서도 기대했던 만큼 또 걸음이 나와줘서 이번에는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40조의 기대주 중에 한 마리죠. 독도지기가 평창 동계올림픽 성공기원 경주에 출전을 하는데요. 강력한 신의 명령이 1번을 받긴 했습니다만 지난번에 이제 가온 챔프한테 졌었고요. 어떻게 보세요?
일단은 조금씩 성장하는 말입니다. 이제 이세 말이기 때문에 앞으로 보여줄 걸음이 더 많다고 보는 말이고요. 그래서 일단은 데뷔전 때 인상적인 모습으로 또 1등으로 왔고, 전번에 이제 가온 챔프한테 지긴 했지만 그 경험이 상대적으로 많은 말들을 다 이기고 그래도 2등의 한 자리를 차지했는데, 일단은 이번에도 그때보다는 성장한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상대는 물론 강해졌고 또 다른 말들도 이세말들이기 때문에 이제 변하는 속도가 빠를 텐데 우리 말도 조금 변했는데, 아무튼 상대들도 강해졌지만 독도지기도 좀 변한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샴로커가 출전을 합니다. 항상 2인자, 3인자라는 평을 듣고 있었고 그랑프리에서도 실버울프가 나가고 샴로커는 포기를 하셨었거든요.
일단은 몇 번의 이제 대상 경주를 쓰다 보니까 이 말이 아직 조금 부족한 부분을 발견을 했어요. 이제 워낙 그 레이스 흐름이 빠른 레이스에서는 이제 제 실력을 발휘를 못 하더라고요. 그래서 대상 경주를 몇 번 이제 써봤는데 일단은 과감하게 그랑프리를 포기했습니다. 그날 또 결과적으로 보면 잘했다고 생각됩니다. 이제 비가 오고 해서 그 레이스 흐름은 더 빨라졌을 텐데, 이제 일반 경주로 가게 됐는데, 이 말은 아무튼 제가 보기에는 지금 컨디션은 예전 좋았을 때 모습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편성은 어떻게 보세요?
편성도 이제 줄곧 대상만 몇 번을 뛰었어요. 그래서 편성도 훨씬 수월해진 것 같은데, 이제 단지 부담스러운 건 59.5라는 이제 등짐인데, 59 달고도 이제 일반 경주에서 우승한 경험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충분히 션노커가 커버해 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연말입니다. 팬들에게 올 한 해 보내주신 사랑에 대해서 한 말씀 해주세요.
예, 올해 제가 너무 과분한 사랑을 받은 것 같습니다. 이제 조교사로서 팬들께 사랑을 받는 건 좋은 경주마를 많이 배출해서 또 경마 팬들이 사랑할 수 있고 영원히 오랫도록 기억할 수 있는 경주마를 많이 배출해내고 좋은 박진감 있는 경주를 보여드리는 게 조교사의 소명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내년에도 올해 받은 사랑을 팬들께 돌려드리는 그런 멋진 경주를 계속 만들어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